안녕하십니까? 꼬마선비 정소은입니다. 지난 회차에 이어 오늘도 사자소학 효도편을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난 회차에 배웠던 거 우리 많이 어, 좀 잊어버리셨을까 봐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대안 불식 어시든, 대할 때 밥상 안 아니불 먹을 식, 밥상을 대하고서 잡숫지 아니하시면 사득 양찬하라. 생각할 사 얻을 득 좋을 양 반찬찬, 좋은 반찬을 얻을 것을 생각하라. 부모 유병 어시든, 아버지 부 어머니 모 있을유 병병, 부모님께서 병이 있으시면, 병이 나시면 우이 모료니라. 근심할 우 그리고 이 꾀할 모 치료할 요. 근심하고 그리고 치료할 것을 고민해서 여러 사람에게 알려서 방법을 구하라. 꾀할 모자가 여러 사람하고 방법을 같이 의논하는 글자입니다. 자, 오늘 배울 부분은 어, 이 부분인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옛 이야기가 숨어있는 아주 재미있는 문장입니다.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자, 우리 옛날 이야기를 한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설자를 살펴볼게요. 눈 설자인데요. 눈 설자는 제가 아이가 지금 눈덩이를 만지는 모양을 갖고 왔거든요. 그런데 금문에 보면 이렇게 어, 여기 손이 이렇게 보이나요? 이런 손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 거잖아요. 이거는 하늘에서 어, 눈이 떨어지는 모양을 표현했네요. 옛 사람들은 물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더 많은 물을 떨어뜨렸어요. 하늘에서 구름이 끼었고, 이제 비우자 같은 경우는 하늘과 구름이 끼었고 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면 비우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날 글자는 이런 모양으로 되죠. 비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 눈으로 그 비를 만질 수 있으면, 아니 손으로, 손으로 그 비를 만지면 눈설이라는 글자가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비우자 밑에 손을 그린 그림입니다. 근데 요거는 소전 글자인데요. 더 많이 복잡한 모양인데 다행히 지금의 글자는 이렇게 단순하네요. 자, 그 다음 송리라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송리라는 글자는 옷과 마을이라는 글자가 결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갑골문에 보면 옷을 이렇게 표현을 했거든요. 그래서 바로 이 옷을 표현한 모양이죠. 음, 여기가 이제 어깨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리고 요거는 소리 부분을 담당하는 글자예요. 그래서 어, 글자를 만들어진 원리를 보면 어, 모양을 본뜬 것 혹은 어, 모양이 본뜰 수 없을 경우 있잖아요. 뭐 추상적인 의미, 뭐 높다, 아니 아니 높다는 있네요. 위, 아래 이런 거는 어, 그림으로 모양으로 표현을 할 수가 없으니까 상징적인 부호로 표현을 해요. 그래서 땅을 기준으로 위, 땅을 기준으로 아래 이러면 위, 아래 이런 것처럼 이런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소리를 하나는 소리를 본따와서 이렇게 글자를 만들어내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옷이와 마을이라는 글자를 합체해서 얘는 소리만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리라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송리의 반대는 겉옷이잖아요. 겉옷에는 이렇게 위에가 이런 글자를 얹었어요. 옷 위에다 털의 모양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자, 구할 구, 탐할 구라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여우 털이에요. 옛날에도 여우 털은 굉장히 귀한 털이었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아까 옷 의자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 이렇게 털이 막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게 갑골문의 글자이고요. 금문, 이건 금문은 어, 제사 드리는 큰 그릇에 쓰여진 그런 글자예요. 그리고 요거는 어, 소전체인데 지금의 글자랑 많이 닮았습니다. 털모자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참고하시라고 여기 안에 있는 부분이 털모자의 글자이죠. 자, 죽순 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죽순은 지금 글자가 어, 대나무와 또 대나무와 열흘 순자가 결합된 글자예요. 십일을 나타내는 열흘 순자이거든요. 열흘 순. 그래서 죽, 어, 대나무는 대나무 죽과 열흘 순인데 이 죽순의 특징은 어, 죽, 이렇게 죽순이 나오기 시작해서 열흘 이내에 딸 수 있대요. 가장 좋은 게 일주일 이내에 따야 가장 부, 어, 부드럽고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옛 글자를 보면 대나무가 있죠. 그리고 여기에 열흘이라는 어, 요 해, 어, 글자가 있는데 요 해 모양이에요. 해를 옛사람들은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렇게 한 바퀴 돈다. 그래서 열흘이라는 글자를 만들어냈습니다. 만맹 글자를 보겠습니다. 만맹은 아들 자와 그릇 맹자가 결합된 글자입니다. 그릇 명자이죠. 이거는 그릇 명. 그리고 아들 자 역시 소리를 빌려왔어요. 그래서 옛 글자를 보면 이게 그릇이에요. 그릇에 그러니까 아이가 올라가 있는 모양이네요. 근데 지금은 이게 이제 맏 아들이라는 의미가 있는데요. 지금은 맹자의 어, 대표적인 글자예요. 맹자, 만맹자가 나오면 맹자다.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습니다. 자, 마루종이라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마루종이라는 글자를 갑골문에 보면 이렇게 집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제단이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제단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그렸어요. 제단을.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는 그런 집이 있는 곳. 그러면 첫 번째 아들, 첫 아들 집에, 맏아들 집에 그렇게 해서 제사를 지내잖아요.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집이라는 뜻으로 쓰였습니다. 어, 어조사지 굉장히 많이 반복됐어요. 그래서 역시 발 뒤꿈치를 그린 그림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발바닥이 어조사지. 여기는 뭐뭐의라는 뜻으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효도 효자를 보면 이것도 역시 반복된 글자입니다. 어, 옛 글자를 보면 아이가 이렇게 나이 드신 분을 이렇게 업고 가는 모양을 그렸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소전에 있는 글자이고요.
어, 두드릴 고, 두드릴 구라고도 하는데요. 어, 고로도 읽어도 되고 구로도 읽어도 돼요. 자, 두드릴 고자를 보면 사람이 엎드려서 말을 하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옛 글자를 보니까 이렇게 사람이 무릎 꿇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완전히 엎드렸다라는 걸 금문에서는 엎드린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소전에 있는 글자입니다. 얼음빙, 엉길응. 자, 얼음빙자를 보면 이게 물수에다가 자, 얼음빙, 요거는 얼음이라는 뜻이거든요. 요거는 물수자예요. 그래서 물수에서 이 가운데가 없어지면 얼음빙이 됩니다. 요것만 이렇게 지워지면 얼음이, 얼음빙자가 돼요. 그래서 어, 원래 요 글자만 가지고도 얼음이란 뜻이 되었는데 물수를 하나 더 집어넣어서 얼음빙, 엉, 엉기를 이렇게 확실하게 표, 어, 만들어진 글자예요. 그래서 물수의 옛 글자 모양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을 흐르는 모양을 갖고 왔습니다. 자, 그 다음 얻을 득자를 보겠습니다. 역시 옛날 사람들이 돈으로 쓰였던 조개를 손으로 잡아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옛 글자라고 했죠. 앞부분, 앞 회차에서 우리 배운 부분은 배우신 시청자님께서는 이 글자를 잘 아실 텐데 한 번 더 반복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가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가 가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가 더 얹혀졌어요. 가서 얻었다 이런 뜻이에요. 자, 잉어링이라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잉어를 제가 그림으로 갖고 왔는데요. 옛날에 어자는 이게 물고기 어자거든요. 이렇게 갑골문에 쓰였어요. 물고기 모양 그대로죠. 또 요 마을 리자라는 글자가 같이 합해져서 잉어리라는 글자가 되는데요. 마을리는 그냥 소리만 담당한 글자입니다. 자, 왕이라는 글자를 보겠습니다. 임금왕. 갑골문에 있는 임금왕자의 글자예요. 이거는 금문에 쓰여진 임금왕자의 글자이고요. 이거는 소전에 있는 임금왕자의 글자인데요. 어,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석을 할 때 얘를 도끼로 이렇게 해석을 하는데 제가 왕 옷을 이렇게 가, 어, 살펴보다 보니까 왕 옷에는 항상 이런 특별한 걸 달, 달, 달아요. 그래서 어, 그것을 상징하지 않았나? 저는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임금왕.
자, 그 다음 상서상, 조짐상. 요거는 신에게 제, 어, 제사를 드리는데요. 양을 제단 위에 올리는 모양이에요. 이거, 아, 여기서는 요 모양은 제단을 그린 거잖아요. 그래서 요게 양과 제단을 그렸고요. 어, 여기서 보일시자, 요 글자가 이제 보일시로 변하거든요. 그래서 보일시에다가 양을 얹-, 얹어서 이렇게 글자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제사를 드리니까 좋은 조짐이 보인다. 상서로운 좋은 일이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상서상, 조짐상 이런 뜻으로 만들어진 글자입니다. 자, 오늘 이 글자를 가지고 문장 속에서 어떻게 뜻이 이루어지는지 살펴볼게요. 설리구수는 눈설, 속리, 구할구, 죽순순. 눈 속에서 죽순을 구하는 것은 맹종지효요. 만맹, 마루종. 여기서는 의라는 뜻을, 뜻으로 쓰인 글자거든요. 맹종의 효도효, 효도인이라. 그래서 옛날에 맹종이라는 사람이 살았어요. 그, 어, 어, 맹종의 시기를 제가 연대로 살펴보니까 어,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이더라고요. 비씨, 아니 에이디 이 세기경에 살았던 사람이래요. 맹종이. 이 맹종의 어머니가 어느 날 병이 드셔서 어, 이제 먹고 싶은 게 거의 없잖아요. 병이 들면 입맛이 없어져요. 그래서 아, 죽순을 먹으면 병이 나을 것 같다 하고 아들한테 말을 했어요. 근데 이 죽순은 오월에서 유월 초 사이에 죽순을 거둘 수 있대요. 근데 그때가 추운 겨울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에 죽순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도 맹종은 어머니의 그 말씀을 듣고 불이 나게 대나무 숲으로 달려가서 죽순이 있나 살펴봤는데 죽순이 어, 없었겠죠? 그래서 그 자리에 앉아가지고 막 슬피 울었대요. 우리 어머니가 이걸 드시면 나을 수 있는데 하고 슬피 울었더니 그 눈물을 받고 어, 죽-, 죽순이 솟아 올라와서 그것을 따가지고 와서 어머니께 드렸고 어머님은 그걸 잡수시고 병이 나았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그래서 이 맹종이라는 어, 대나무 죽, 맹종죽이라는 어, 대나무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실제로 맹종죽이라는 대나무가 있는데 이 맹종죽의 대나무의 특징은 잘 자라고 튼튼하고, 그러니까 가, 그 굵기가 굵대요. 그리고 굉장히 부드러워서 무엇인가 공예를 만들 때, 필통이나 이런 공예품을 만들 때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맹종지효에서 따와서 맹종죽이라는 대나무도 있습니다. 자, 고빙등리는 두드릴 고 얼음빙 얻을 득, 얻을 득 잉어리, 얼음을 두드려서 잉어를 얻는 것은 왕상지효니라. 임금왕 상서롤상, 여기서는 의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의, 어, 효도효, 왕상의 효도이니라. 역시 또 왕상의 효도를 살펴보겠는데요. 이 왕상은 어, 어려서 어머니를 일찍 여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계모 밑에서 자랐는데 계모가 이렇게 왕상을 그렇게 예뻐하지 않았나 봐요. 그래서 어, 아버지와 그 왕상의 사이를 이간질도 하고 왕상을 많이 미워했대요. 그런데 이 어느 날 계모가 한겨울에 잉어가 먹고 싶다고 왕상에게 부탁을 했대요. 그리고 이 왕상이 이 겨울에 잉어를 얻을 수 없는데도 얼음 위에 몸, 옷을 다 벗고 몸으로 얼음을 녹였대요. 그랬더니 그 천지가 감동을 했는지 갑자기 얼음이 깨지면서 잉어 두 마리가 쑥 올라왔대요. 그래서 얼른 그 잉어를 갖고 와서 어머님께 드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는 왕상의 그런 정성에 감동을 받아서 그 후로 어, 마음을 고쳐서 왕상을 잘 또 어, 살펴, 보살피는 그런 어머니가 되었고요. 이 왕상은 끝까지 그 어머니를 잘 모셨다는 이야기가 전해 내려오고 있습니다. 재밌는 이야기죠. 자, 오늘 우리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이러한 어, 옛 이야기도 배웠습니다. 자, 우리 어린이들 꼭 부모님께 효도하는 훌륭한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생하신 하시고 모두 오신이로다. 고기해라 하시고 유이공화로.
안곡초등학교 사예린입니다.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의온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로다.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리요 욕보심은 인된 고천망극이로다. 부모호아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무수청진이라. 좌명괴청하고 임명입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괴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방하고 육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왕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죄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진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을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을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좌 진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좌 진전에는 물거물화하라. 슬전물자하고 진면물앙하라. 부모육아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의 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 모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자등량찬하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무료니라. 설리구수는 맹종지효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이포.
안녕하세요. 봉일천초등학교 조정현입니다.
안곡초등학교 김지현입니다.
부생하신하시고 모구고신이로다. 보기회하시고 유이포하로다. 의의요나하시고 이식포하로다. 은고여천하시고 덕후사지시니 위인자자야 갈불위효리요 욕보심은 인된 호천만극이로다. 부모호화어시든 유의주진이라. 부모지명을 물령물태하라. 부모와 명하시면 부수정진이라. 자명괴청하고 립명립청이니라. 부모 출입어시든 매필기립이니라. 헌물부모에는 꾀이진진이라. 출필곡지하고 반필배알이니라. 출불역발하고 유방하고 유필유방이니라. 약고서적하고 불부동왕이니라. 평생일기라도 기죄여산이로다. 음식수악이라도 여지필식이니라. 음식 진전에는 물출기성이니라. 의복수악이라도 여지필착이니라. 의복대해를 물실물열하라. 시자친측에는 물노책이나고 물려인투하라. 부모우지신이라. 시자친전에는 물거물와하라. 설전물자하고 진면물앙하라. 부모 육아어시든 간이불력이니라. 간약불입어시든 열즉부간이니라. 부모애지어시든 희물망하라. 부모오지어시든 구이무원이니라. 신필선기하고 모수후침이니라. 신필성우하고 혼필정욕이니라. 사친지효는 양지양체니라. 부모진연을 불가부진이라. 대한불식어시든 사득량찬하라. 부모 유병어시든 우이모료니라. 설리구수는 맹종지요요. 고빙등리는 왕상지효니라. 신체발부는 수지부모니 불감회상이 효지시아니라.
부생하신하시고 무구신이로다. 보기해하시고 유리포.